안녕하세요. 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아빠입니다. 오늘은 아주 넓은 대형 테라스가 특징인 안산 투룸 빌라 신축 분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실 주방 일자형 구조이고 두 개의 방들이 널찍한 공간. 신혼부부가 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애완동물과 함께 사는 분들이나 혼자 생활하는 직장인들이 살기에 너무 좋을 구조와 위치가 특징입니다. 거실 주방도 널찍한 공간. 이 인 가족이 살기는 충분해 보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 각각 총 두 개 있습니다. 넓고 밝은 안방 공간. 안방 에어컨, 보일러, 세탁실 공간. 총 오 층 중 사 층이라서 답답하지가 않았습니다. 거실에 넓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인 대형 테라스. 복층 빌라 부럽지 않았습니다. 테라스 전망과 채광도 너무 좋았고 텃밭이나 바베큐장을 만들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이렇게 넓은 대형 테라스가 있는 투룸 신축 빌라도 흔치는 않습니다. 오늘은 가격 싸고 테라스가 넓은 안산 투룸 신축 빌라 매매였습니다. 더 자세한 분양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연락주세요.